안녕하세요. IQ 160밖에 안 돼서 시장을 이기지 못하는 김떡상입니다. IQ가 180 정도 되면 이길 수 있을까요? 지난 영상들을 통해 코스피 종목들은 다 리뷰를 했고요. 살펴보는 종목들의 시총이 작아지면서 조회수도 너무도 처참해지는 바람에 종목 리뷰 릴레이는 중단되었습니다. 보지도 않는 영상을 만들 이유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의 가장 궁금해하는 대형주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처참해지면서 쌍욕 먹는 횟수가 느는 반면 좋아요 개수는 처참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는 쌍욕 먹는 전쟁 속에서도 방송을 이어갈 수 있는 뻔뻔함의 원동력이 됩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 뻔뻔한 척하기가 쉬운지 아셨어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여러분의 계좌에 떡상하는 마법을 걸어드리겠습니다. 출발! 시작에 앞서 간단하게 시장 얘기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빅스 지수가 26포인트에 있습니다. 지난달 35까지 올랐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장이 안정이 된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20 아래로 내려오면 급등장이 되는 겁니다. 지난밤 미국의 고용 지표가 매우 좋게 나왔습니다. 미국의 경기가 좋네요. 미국만큼은 경기 침체 얘기를 할 이유가 없는 거고요. 미국 경기의 영향권에 있는 우리 입장에서도 경기 침체를 걱정해야 하나 싶습니다. 어쨌든 미국의 고용 지표는 사실상 완전 고용 상태로 발표가 되며 연준이 고강도 긴축을 이어가는데 무리가 없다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지난밤 미국장은 하락 출발을 했고요. 고용 지표에 따라 경기가 나쁘지 않다는 해석으로 국제 유가 역시 재차 100달러를 돌파하며 106달러 선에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고용 상태가 좋다는 것은 악재가 아니죠? 그래서 하락 출발했던 미국장이 보합권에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경기 침체 우려는 잦아지는 거고요. 인플레 피크만 확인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유가가 여전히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고요. 다음 주 발표되는 미국의 CPI 물가 지표가 매우 중요할 것으로 당연하게 예상됩니다. 6월 유가가 높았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봐야 할 것 같고요. 다음 주 유가가 100달러 아래로 내려와야 부담 없이 뚜껑을 열어볼 수 있겠으나 일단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결국엔 급락할 수밖에 없을 유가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단기적으로 유가의 방향이 아주 중요합니다. 당장은 불확실성이 이어지겠지만 다음 주 유가 안정을 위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사우디 방문도 예정되어 있고요. 결국 인플레 피크를 확인하며 안도하는 시장으로 전환되는 것은 시간의 문제이니 조금 더 인내심을 발휘하는 끈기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를 봅시다. 1분기는 신공장의 수율 문제로 적자를 기록했고요. 당연히 2분기까지는 유럽 공장의 전력비 상승 문제와 신공장의 수율 안정화 시기이기 때문에 겨우 적자를 끊는 수준을 기대할 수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하반기 스타가 된다고 했죠. 하반기에는 2차전지 동박인 전지박 부문의 흑자 전환으로 가파른 실적 개선세를 나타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분기 실적 시즌까지는 매집 기간이라고 했잖아요. 실적 추정치를 보며 얘기할까요? 상반기는 확실히 별로죠? 하지만 하반기 연말로 갈수록 매출도 영업이익도 모두 크게 상승하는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상반기 부진에도 불구하고 하반기 실적 상승에 따라 올 한해 연간 이익은 1672% 성장하고 심지어 내년에도 215% 이익 성장하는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뭐가 문제죠? 주가가 문제라고요? 인정. 2분기 실적 시즌 전후로만 잘 버티면 하반기 실적 개선이 시작되면 꽃길만 가는 거 아니에요? 지난번의 내용은 자세히 설명했으니 오늘은 간단히만 설명하고요. 일봉 차트를 봅시다. 2차전지 동박 사업은 장기 공격적인 캐파 증설을 통해 장기 고성장이 가능한 사업입니다. 앞에서 본 올해와 내년 실적 전망만 봐도 하반기부터의 고성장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이 구름 아래에 있으면서 241선조차 깨지는 처참한 자리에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했죠? 매수입니다. 김떡상을 사칭한 리딩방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김떡상의 멤버십은 유튜브를 통해서만 가입과 결제를 할 수 있고요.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만 정보와 의견을 공유합니다. 저는 투자 관련된 일은 유튜브 외에 전혀 하지 않고 있고요. 다른 오픈 채팅이나 리딩방은 김떡상과는 전혀 상관이 없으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엉뚱한 데 가지 말고 그냥 멤버십 가입을 눌러주세요. 다음은 삼성 SDI입니다. 2분기 LG에너지솔루션의 실적이 부진한 반면 삼성 SDI는 양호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컨센서스대로라면 삼성 SDI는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전년 동기 대비 35%가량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주요 수요처인 유럽 전기차 판매 성장세가 횡보했음에도 양호한 실적을 거둔 것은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조만간 LG에너지솔루션은 6개월 보호 예수 물량 출회로 수급적인 부담이 있는 반면 삼성 SDI는 수급 부담에서 자유롭고요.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에 최근 증설되는 미국 공장 일부를 재검토한다는 소식에 삼성 SDI도 옆집에 사는 이유에서 덩달아 빠진 억울함도 있습니다. 뭐가 문제죠? 유럽의 전기차 판매 둔화는 전쟁으로 인한 수요 부진과 함께 공급난으로 인한 생산 차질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차트를 봅시다. 장기 고성장이 가능한 성장주이면서 저평가 실적주가 구름 아래에 241선을 한참 하회하고 있습니다. 매수죠. 다음은 현대모비스입니다. 2분기 실적은 당연히 별로겠죠? 아무래도 2분기까지는 완성차 고객사들의 공급난이 이어졌기 때문에 생산 차질로 인한 현대모비스와 같은 부품사의 피해는 더 컸을 거고요. 원자재 가격 부담과 운송비 등 비용 증가 역시 이어졌을 겁니다. 700억 원 수준의 일회성 인건비도 반영이 될 거고요. 어쨌든 2분기까지는 별로이고요. 하반기 고객사들의 공급난이 해소되며 생산이 정상화되기 시작하고요. 원자재 가격도 내리고 있고요. 운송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일회성 인건비 반영도 하반기엔 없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기나긴 터널을 지나 하반기 반등이 시작되는 겁니다. 2분기 실적 발표는 악재라기보다는 악재 소멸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꽃길을 걷게 되겠죠? 그럼 길게 말할 것도 없습니다. 차트나 보시죠. 매수죠. 채널의 목표가는 27만원이고요. 단타는 22만원입니다. 다음은 카카오입니다. 실적 전망치를 먼저 봅시다. 1분기엔 31%대 높은 매출 성장을 했었고요. 2분기는 37% 매출 성장이 기대되기 때문에 더 좋죠? 하지만 하반기가 별로군요. 차라리 상반기가 별로고 하반기가 좋아야 버틸 수 있는 건데요. 반대이기 때문에 이미 좋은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영업이익 전망치도 봅시다. 일단 1분기는 앞서 본 대로 31%대 높은 매출 성장을 기록했지만 비용 부담으로 인해 이익 성장의 정체를 기록했었습니다. 2분기도 마찬가지네요. 앞서 본 대로 37%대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이지만 이익의 성장은 2.5%에 그치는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앞서 본 매출 추이는 하반기보다는 상반기가 더 좋은 추세를 전망되었지만 영업이익은 또 반대네요.
이익 전망치의 경우는 상반기가 별로이고요. 하반기에 마진이 개선이 되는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앞서 본 분기별 매출 추이도 올해 내내 우상향이고요. 영업이익 또한 올해 내내 우상향하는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과거와 같은 성장성은 어려운 것이 현실이지만 매분기 실적이 우상향하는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것은 정말 다행인 겁니다. 과거와 같은 깡패 흐름을 기대하기엔 성장성이 둔화되어 보이지만 시장의 색깔이 바뀌면 낙폭 과대로 인한 어느 정도 반등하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차트를 볼까요? 마찬가지로 구름 아래에 241선도 깨진 처참한 포지션입니다. 하지만 앞서 본 2차전지주들과는 달리 장기 고성장이 가능하냐에 의문이 있습니다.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고요. 낙폭과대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매수는 가능하지만 성장주 top pick은 아니라는 것은 감안해야 할 것 같고요. 성장에 대한 확신을 줄 수 없다면 욕심을 내도 10만원, 11만원 정도가 한계가 되는 거고요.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해야만 12만원대 13만원 수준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안하지만 솔직히 아직은 딱히 감지되는 것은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삼성전자입니다. 2분기 실적은 환율 덕을 봤지만 양호했다고 정리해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디램 업황의 불확실성은 여전히 있지만 삼성전자의 주가는 무엇보다 경기 회복에 달린 문제입니다. 지금과 같이 고강도 긴축이 진행되는 환경은 전통적으로 반도체 기업에게 좋을 수 없고요. 전쟁과 봉쇄 등의 이유로 경기가 침체하며 IT 수요 심리가 위축되었지만 이 또한 경기 회복에 달린 문제입니다. 지금의 오만전자는 최악의 경기 상황을 가정하여 반영되어 있다고 봐도 무리가 없어 보이고요. 중국의 봉쇄도 해제가 되고 있어 더 나쁠 것이 있을까 싶고요. 개인적으로 하반기 유가가 안정을 찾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유가의 하락은 각종 산업의 비용 문제가 해소되며 경기 침체 우려를 완화해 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하반기 업황에 대한 불확실성은 분명히 있으나 삼성전자의 주가에는 경기 회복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기는 지금이 최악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지켜보고 있고요. 당장이 아니더라도 내년 상반기 글로벌 경기가 회복될 수 있다는 시그널만 확인된다면 하반기 업황이 부진하더라도 삼성전자의 주가 역시 긍정적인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상반기 스마트폰 사업의 실적 부진은 하반기 흥행 가능성이 높은 폴더블폰의 출시로 만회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파운드리 3나노 양산을 알리며 TSMC에게 빼앗겼던 최대 고객사인 퀄컴이 돌아왔다는 것은 삼성전자의 미래 먹거리 사업인 파운드리 사업의 희망의 불씨가 다시 살아난 아주 긍정적인 시그널이 될 수 있습니다. 5만전자는 매수라고 했죠? 삼성전자를 단타치는 사람이 있을까 싶지만 단타는 6만원 중후반을 보면 되고요. 채널의 목표가는 7만원 중반이죠. 경기 회복에 대한 시그널이 명확해진다면 8만원 이상도 볼 수 있지만 반도체는 장기적으로 중국의 공세가 거세질 것으로 예상되기도 하니 일단 단계 단계 도장을 깨며 체크해 가는 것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빠져봤자 55,000원이라고 했죠. 지금은 반등을 모색하고 있고요. 의미를 두긴 미미하지만 진짜 세력인 외국인의 이틀 연속 매수세가 확인되고요. 환율이 내려오기 시작한다면 당연히 외국인의 매수세가 강해질 것으로 보이네요. 반도체는 낙폭과대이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들이 매도한 물량을 걷어들이기 위한 기술적 강한 반등도 가능한 상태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다음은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가 최근 국내 출시한 미르엠은 구글 매출 순위 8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 정도면 글로벌 P2E 게임으로 성공한 미르포보다는 확실히 국내 성과는 좋은 것으로 볼 수 있고요. 향후 이어지는 업데이트에 따라 매출 순위 상승은 가능할 수도 있겠으나 당분간은 초기 오픈빨이 빠지며 하향 안정화되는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글로벌 P2E 버전 출시 전까지 매출 10위권 전후를 유지하며 캐시 카우 역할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만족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미르 IP는 국내에서는 마이너급이고요. 해외에서 인기가 있는 IP이기 때문에 본 게임은 4분기로 예상되는 블록체인 기능을 탑재하는 글로벌에서의 성과가 됩니다. 과거 차트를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미르포 국내 출시 직전 급등이 나왔지만 흥행에 실패하면서 큰 조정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글로벌 출시 소식이 전해지면서 글로벌 출시를 앞두고 두 번에 걸쳐 급등이 나오며 단기 따블이 나왔고요. 글로벌 출시 후 대박난 성과가 알려지면서 주가는 따따따따따블이 갔나요? 과거와 같을 거라고 예상하는 것은 당연히 무리가 있지만 꼴랑 국내만 출시한 지금 주가의 의미를 둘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위믹스의 게임 플랫폼이 오픈을 했습니다. 동접자가 집계가 안 되는 게임들이 여럿 있어 지금 보는 동접자보다 조금 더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대충 동시 접속자 70만 명 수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 정도 동접이면 일간 사용자는 보수적으로 봐도 글로벌 200만 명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접자 비중을 상세하게 보면 미르포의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플랫폼으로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미르포 외에도 흥행작이 나와줘야 하는데요. 그래서 미르엠의 글로벌 출시와 성과는 매우 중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 주면 lockup staking이 시작되기 때문에 Lockup 효과로 인한 위믹스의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믹스 가치 상승은 위메이드 기업 가치 상승으로 이어지는 요인이니까요. 그리고 7월 20일엔 새로운 게임이 위믹스 플랫폼에 onboarding이 되고요. 빠르면 8월에 위믹스 스테이블 코인과 mainnet 적용 등의 위믹스 3.0이 시작되기 때문에 무난하게 지켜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거 미르포 때의 주가 흐름을 보면 글로벌 출시 후 국내 출시 직전의 꼭지는 보이지도 않습니다. 지금 주가는 아무 의미 없고요. 짧게 봐도 미르엠의 글로벌 출시 기대감이 형성될 때까지는 투자를 이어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살펴볼 종목들을 다 살펴봤습니다. 카카오는 낙폭과대로 반등이 가능하지만 아직은 성장의 물음표가 있고요. 자동차는 하반기 실적이 개선되며 무난한 회복세 전망되고요. 반도체는 공매도 세력들의 숏커버링이 나오며 강한 반등도 가능한 자리에 있지만 경기 영향에 좌지우지되는 어려운 섹터입니다. 장기적으로 중국과의 경쟁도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결국 성장성과 실적, 투자 난이도와 시장 지배력을 봤을 때 2차전지 만한 게 없네요. 2차전지를 top pick 섹터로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오늘도 어려운 시장에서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의 떡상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랑합니다. 화이팅!